출발! 달리세요. 더 빨리 출발!
어, 네. 뒤에 밥 밟으시면 안 돼요, 고객님.
자, 반갑습니다. 여기는 카페산입니다.
오, 카페산. <laughs>
제천시를 대표하시는 시장님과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목숨 걸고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걱정 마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풍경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자, 이제 고프로 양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이렇게요? 응.
받들어 총 자세입니다.
예.
우리 여기 이제 예.
이게 눈이 이렇게 좀 습기가 차서 앞에 잘 안 보이는데 이걸 안경 벗을까요, 아예?
네. 그러면은 마스크를 벗으셔도 괜찮습니다.
아, 마스크 벗어도 괜찮아요?
백신 접종하셨죠?
네, 네, 그럼요.
예, 저도 백신 접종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 이제 촬영해 주신 분들께서는 안전관계상 오 미터만 더 벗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자, 백신 다 맞고 또 저 일단 오늘 검진을 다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아예 안경에 습기가 너무 차서 안전을 위해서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장님은 이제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네.
저쪽이 제천 방면입니다. 제천 방면에 있는 저 굴뚝, 굴뚝을 보고 가시면 되고, 절대로 제가 멈추라고 하기 전까지는 계속 달리시면 됩니다.
아, 저쪽에. 네. 네. 음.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달릴 곳 한번 손으로 한번 보시겠습니까? 몸도 그리고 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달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시장 잘하시네.